오늘의 인문학 산책 주띵커와 함께합니다. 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글쓰기를 시작한 모든 그대에게. 글쓰기로 무언가를 바꾸고 싶다면 될 것 같은 주제가 아닌 내면에서 흘러서 넘치는 그것을 써라. 결과를 생각하며 시작하지 말고 네 안에서 글이 되고 싶다고 강력하게 외치는 그걸 보여줘라. 침묵보다 나은 말을 해야 하고 여백보다 나은 글을 써야 한다. 사려 깊은 사람들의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사는 법. 사려 깊은 사람으로 살고 싶다면 가장 먼저 고집을 버려야 한다. 고집스러운 말을 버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완고하게 자신의 생각을 주장하려는 고집스러운 태도는 최악이니 정말 당장 버려야 한다. 말보다 행동이 더 큰 위험을 불러오기 쉽기 때문이다. 게다가 완고한 사람들은 대부분 주변에 가득한 정보나 지혜를 받아들이지 않아서 굉장히 무지함으로 상대의 옳은 말에도 아무 거리낌 없이 반박하면서 이익을 따져보지도 않고 싸움을 건다. 아마 다들 경험이 있을 것이다. 그들은 마치 세상 사람들과 다투기 위해 사는 존재처럼 느껴진다. 그런 어리석고 무지한 인생에서 벗어나고 싶다면 사려 깊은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행동하는지 알아야 한다. 그들에게는 이런 여섯 가지 특징이 있다. 일. 스치는 감정에 자신을 맡기지 않고 언제나 이치에 맞는 쪽에 선다. 이. 정기적으로 가까운 미래를 예측하고 거기에 맞게 자신의 입장을 결정한다. 삼. 경쟁자가 없어도 늘 탐구하며 자신의 현재를 확인한다. 사. 초등학생에게서도 뭔가를 배우고 실제로 일에 적용해서 성과를 낸다. 오. 통쾌한 감정을 느끼고 싶다는 목적으로 누군가를 비난하거나 복수하지 않는다. 육. 아는 만큼 볼 수 있다는 사실도 알지만 보는 만큼 알 수 있다는 사실 역시 알고 있다.
세상에는 비가 내릴 때만 어쩔 수 없이 쉬는 사람도 있고 휴식이 필요할 때마다 스스로 내면의 공간에 비를 내리게 해서 자신에게 휴식을 허락하는 사람도 있다. 휴식 하나까지 스스로 제어하며 살자. 세상이 시킨 일을 하는 게 아닌 스스로 강력하게 원해서 시작한 일에 평생을 바치면 일상이 농밀해진다. 계속 말하면 결국 이루어집니다. 대부분 성공한 사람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은 결국 일은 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이다. 원하고 바라는 일을 입 밖으로 꺼내 이야기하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그 일을 해낼 방법을 찾게 되는데, 이걸 반대로 생각해보면 계속 안 될 거라고 부정적으로 되뇌는 사람은 일을 그르칠 수밖에 없다. 우리가 원하는 바를 이루기 위해서는 특별한 방법이나 대단한 기술이 필요한 게 아니다. 계속해서 나는 할 수 있다. 믿고 그 일을 입 밖으로 이야기하며 스스로 확신을 주는 것. 그것이 당신이 가장 쉽고 분명하게 삶을 원하는 방향으로 이끄는 방법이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당신이 나아가는 길이 평탄하지만은 않을 거다. 다만 그 시간을 이겨내는 방법 또한 끝없이 스스로 긍정적인 말을 되뇌며 버티는 것. 포기하지 않으면 결국 해낸다. 끝까지 버티는 사람이 이긴다. 끝까지 애쓰기 위해서는 좋은 글들을 자꾸 읽고 읽은 것을 자꾸 말해야 한다. 당신은 꼭 된다. 될 사람은 된다. 누구에게나 될 가능성이 있다. 그러므로 당신도 꼭 된다. 다만 당신에게 오랜 기다림이 주어진 이유는 더 잘 될 준비를 하라는 뜻이다. 조금도 걱정하지 말라. 더 멋지게 피어날 테니까. 당신은 꼭 된다. 한번 사는 인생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김종원 작가.
김종원, 김종원 작가, 육아, 육아맘, 육아스타그램, 육아일기, 부부, 가족, 부모, 책, 육아, 독서, 필사, 낭독, 인생 글귀, 한번 사는 인생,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자녀들의 인문학, 일력 낭송이 이어집니다. 김종원 작가님의
하루한장 삼육오 내 아이 성장일력. 잘하는 것도 물론 좋지만 더 중요한 건 처음 마음 그대로.
언제나 끝까지 가야 한다는 거요.